네, 안녕하십니까. 찬미를 좀 하겠습니다. 햇볕이 나오니까 너무 좋으네요. 주께서 나와 함께하네. 넘어질 때와 두려울 때 날 도와주며 위로하네. 꼭 필요할 때에 주 함께 하시네. 꼭 필요할 때에 예수님 나를 지키시네. 꼭 필요할 때에 주께서 나와 함께하네. 이 죄인 결코 버리지 않고 새로운 기쁨 안겨주네. 꼭 필요할 때에 주 함께 하시네. 꼭 필요할 때에 예수님 나를 지키시네. 꼭 필요할 때에 주께서 나와 함께하네. 내 짐을 종일 대신 지고 내 모든 슬픔 거두시네. 꼭 필요할 때에 주 함께 하시네. 꼭 필요할 때에 예수님 나를 지키시네. 꼭 필요할 때에 주께서 나와 함께하네. 내 기도 응답해 주시고 실족지 않게 돌보시네. 꼭 필요할 때에 주 함께 하시네. 꼭 필요할 때에 예수님 나를 지키시네. 꼭 필요할 때에. 네, 너무 좋으네요. 피난처 있으니 있네요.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게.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에 있는 것 망하겠네. 만유주 여호와 우리를 보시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여호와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있으니 여호와요. 네, 아멘입니다. 예, 만민을 구하려 찬미 하나를 아버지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예수님을 예, 제가 저까지 용감하게 길가에 나가서 한번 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길지 않고 아주 내 구주를 예수를 더욱 사랑하면 드립니다. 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하면서 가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당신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당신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속마음을 살피시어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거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coughs> 목이 말라버리는데요. 네. 예. 당신의 것이 옵니다. 하나만 더 하고. 예, 욕심이 자꾸 나서, 예, 이렇게 하나 더 합니다. 목이 말라 있어요, 지금. 당신의 것이 옵니다. 내 사랑하는 친구여, 이 몸을 모두 바치려 당신께 옵니다. 새벽이 되었습니다. 나 주저하지 않고서 생명의 서야 바치려 당신께 옵니다. 빛 가운데서 살면서 의로운 일을 행하리. 모든 것 주께 바치려 당신께 옵니다. 진리와 의를 위하여 이 젊은 힘과 자유와 또 생명까지 바치려 당신께 옵니다. 아멘. 네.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엎드려 비는 말 들으소서. 내 진정 소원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세상의 쾌락이 좋았으나 지금 내 기쁨은 오직 예수. 이 세상 떠날 때 찬양하고 숨질 때 하는 말 이것일세. 내 진정 소원은 내 구주 예수를 더욱 사랑, 더욱 사랑. 아멘. 아름다운 자연계를 주시고 저렇게 이파리가 없는 이 나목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늘도 비가 온 끝에 이 하늘도 전부 하나님이 찬양하십니다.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네, 감사합니다. 곧 있으면 또 이파리가 나오죠. 네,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다시 오신답니다. 모두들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리시다. 예, 감사합니다. 저쪽에 사람들이 옵니다. <laughs> 안녕. Bye. May God bless all of you.